윤성원입니다. 보십니까? 드디어 왔습니다. 서피스 랩탑 스튜디오 투 비지니스 모델입니다. 어, 체험단을 하고 나서 진짜로 어, 구매를 해버릴까 고민된다고 말씀드렸었죠? 너무 끌려요. 너무 끌려요. 솔직히 못 참겠어요. 구매해버리고 싶어서 구매해버렸습니다. 그동안 계속 이제 노트북을 찾아 헤맸어요. 펜도 쓸 수 있으면서 고사양인 노트북을 항상 찾아 헤맸었죠. 갤럭시북이 또 이번에 사공칠공이 탑재된 모델도 출시가 됐었었죠. 아, 아쉽게도 삼육공 모델이 아닌 울트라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에스펜을 따로 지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 딱 내 취향에 맞는 노트북은 없는가, 또다시 노트북 유목민 생활을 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옛날에 쓰던 플렉스 일 세대 사용을 하면서 지내고 있었는데, 체험단을 통해서 잠깐이었지만, 정말 짧은 만남이었지만 아주 강렬하게 다가온 어, 서피스 랩탑 스튜디오 투가 마음에 너무 들어버려서 구매를 해버렸죠. 비즈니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구매를 하고 나서 대략 육 주에서 팔 주 정도 주문 제작에 들어가기 때문에 좀 오랫동안 기다려야 했습니다. 너무나 오래 기다려 왔습니다. 사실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이거 촬영이 두 번째입니다. 촬영 당일날에 한번 찍-, 정확히는 당일날도 못 찍었었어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커뮤니티, 그러니까 엠삼십오 어, 카페에서 그 견적 요청을 드려가지고 구매를 했었는데 너무나 감사드리게도 어, 구종 사은품까지 챙겨주셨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는 마음을 담아가지고 열심히 언박싱을 찍었는데, 그때가 <laughs> 너무 급하게, 제가 뭐 바쁘다 바쁘다 말씀드리지만은 진짜 바쁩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너무 시간이 안 나는데 어쩔 수 없이 이거는 오늘 안 찍으면 또 한참 밀리겠다 싶어가지고 그날 부랴부랴 정말 급하게 찍은 영상이 있긴 있어요. 지금 자료 화면으로 나가고 있을 텐데 너무 별로고 너무 잘 못 찍은 것 같고 너무 황급하게 찍고 막 진짜 막 피곤해 쩔어 있어가지고 너무 피곤한 상태였었어가지고 막 리액션도 제대로 안 나오고 그래서 영상을 다시 찍기로 했습니다.
너가 내가 처음부터 썼던 그 녀석은 아니지?
그래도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점, 이렇게 박스도 안 버리고 있었기 때문에 그대로 처음 보는 <laughs> 리액션, 정확히는 이제 완전히 퓨어한 언박싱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었었는지 대략 보여드리면서 오늘 간단한 언박싱과 함께 세팅했던 것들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서 이제 앞으로 조금씩 조금씩 어, 서피스와 관련된 리뷰를 올리려고 합니다. 이거는 또 하, 제가 맨날 갤탭을 사던 뭐 노트북을 사던 뭘 사던 사용 리뷰를 만들겠다 만들겠다 하면서 계속 못 올리고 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진짜로 한번 계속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언박싱은 시간의 생명인데 갤탭 같은 경우에도 너무 오래 지나버려서 결국에 못 올렸어요. 이건 뭐 어떻게 나중에라도 올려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 중인데, 아무튼 이번에 또 어, 마이크로소프트 커뮤니티 카페에서도 너무나 감사드리게도 이번에 서피스 인플루언서 라는 카테고리를 따로 이렇게 열어주셔가지고 제가 거기에 또 어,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drawing과 관련된, 애니메이션과 관련된 전문 분야로서 어, 활동을 하면서 어, 뭐 앱이든 뭐 서드 파티 뭐 제품들이든 아니면 뭐 저만의 어떤 꿀팁이라든지 온갖 것들을 다 리뷰를 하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도 올릴 것이고 뭐 간단한 것들은 그냥 카페 글만 올리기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어떻게 운영할지는 정리 잘 해가지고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바로 언박싱입니다. 사실 이게 그 자료 화면에 <laughs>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나게 두껍게 포장이 돼 있었어요. 근데 그걸 다 뜯은 상태가 되겠죠. 자, 뜯으면 이렇게 아주 부드러운 천에 담겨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충전 케이블이 있었는데 따로 빼놨고, 이 녀석 뭐죠? 여기 안쪽에 이렇게 따로 뭐, 어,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해가지고 따로 뭐 특별한 포장은 아니더라고요. 이것은 이제 뭐 여러가지 사용 설명서라거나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들어있는 거죠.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랩탑 스튜디오 투. 여기 보면 이렇게 마이크가 상단에 두 개가 달려 있고요. 옆쪽에 이런 단자들이 이렇게 싹싹싹 있고, Thunderbolt 있고, 유에스비 A 타입 있고, 카메라와 윈도우 Hello가 있다. 이렇게. Oh my god, wow. 이렇게 wow, wow. 이렇게 열면 이렇게 안에 이렇게 천까지 포장되어 있고. 어머나, 언박싱인데 전부 다 세팅이 되어 있잖아. <laughs> 죄송합니다. 지금 이제 제법 좀 사용을 했습니다. 세팅이 좀 되어 있는 상태이고 작업하는 흔적도 좀 있죠. 그리고 이렇게 슬림 S펜, 아, S펜, 슬림 펜 투, 서피스 슬림 펜 투 이렇게 펜도 잘 작동을 하고요. 서피스 랩탑 스튜디오의 핵심인 스탠드 모드로 drawing 작업을 해주다가 조금 더 편하게 drawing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열어서 바로 싹 내려서 이렇게 drawing까지 해주는 거죠. 터치도 잘 먹고요. 이렇게 인터넷도 열 수가 있고, 이게 이제 보면은 이게 이제 보면은 어 제가 이제 그 이것저것 이제 그 좀 세팅을 해놨는데 이것도 리뷰를 할 거예요. 윈도우에서 제스처를 활용해 가지고 어떻게 좀 인터넷을 좀 잘 활용할 수 있는가. 뭐 항상 이제 제가 서피스 제품과 관련된 것을 얘기할 때마다 말씀을 드리는 것이 서피스계의 good luck이라고 제가 맨날 얘기하면서 말씀드리는 타블렛 프로라는 녀석도 이렇게 사이드에 따로 커스텀한 버튼을 띄워가지고 단축키 버튼처럼 쓸 수가 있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이것저것 좀 그 자세하게 좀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면 충전 단자와 함께 이어폰 단자가 있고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슬롯이 있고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찍기 참 좋단 말이죠. 무슨 뭐 광고 같지 않습니까? 그리고 Thunderbolt C타입 단자가 있고 유에스비 A 타입 단자도 있습니다. 사실은 대부분 다 체험단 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라 가지고 언박싱을 하면서는 크게 또 말씀드릴 부분은 없었습니다. 비즈니스 모델의 사양은 십삼 세대 아이 세븐 씨피유 탑재가 되어 있고 육십사 기가 램, 그리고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에는 여기 RTX 사공육공 지피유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체험단 때 리뷰를 한번 했었던 사공오공도 작업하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었고, 어, 프리미어 하나로 통째로 영상을 편집해보는 데 있어가지고도 전혀 무리가 없었는데 사공육공이 탑재가 된, 어, 모델로서 조금 더 원활한 작업이 가능하겠죠. 조금 더 고사양까지 돌릴 수가 있고, 그래서 이렇게 그, 어, 오비에스를 켜가지고 화면 녹화를 하면서 어떤 작업 영상을 찍거나 하는데 무리가 없을 것 같아서, 보통 이제 노트북으로 작업 영상을 찍을 때는 항상 그게 문제였거든요. 얘가 오비에스 화면 녹화와 함께 다른 애니메이션 관련된 프로그램을 돌리는데 좀 많이 힘들어 했었어요.
근데 얘는 아주 짱짱하게 잘 어, 돌아가 주기 때문에 얼른 빨리 또 작업 영상 촬영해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대략 한 십팔 일쯤에 받았었기 때문에 이제 한 뭐 이 주 됐죠. 어제는 또 일이 있어서 외부에서 어, 새벽까지 또 작업을 했었는데 그때도 너무 원활하게 다른 어, 노트북들을 쓸 때와는 다르게 펜도 그때그때 쓸 수 있으면서 고사양이기까지 하니까 너무 만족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아, 서피스, 제가 서피스의 첫 기억이 서피스 프로였기 때문에 애증이라는 그 느낌이 있어요. 서피스 프로라는 제품 덕에 생긴 그 서피스에 대한 그 애증이라는 그 이미지가 아, 서피스 랩탑 스튜디오 투 덕분에 많이 좀 해소가 되지 않을까. 서피스 랩탑 스튜디오 투. 네, 사공오공 탑재된 모델이 있고요. 십육 또는 삼십이 기가죠. 그쵸? 그 일반 구매에서 구매할 수 있는 거는 사공오공에 삼십이 기가바이트가 최대입니다. 근데 비즈니스 모델로 구매를 하실 경우에는 사공육공에 육십사 기가바이트 램이 탑재가 된 모델을 구매하실 수가 있다는 거. 또 이제 카페에 보시면은 그 오픈 채팅을 통해 가지고 어, 견적을 한번 받아볼 수 있는 좋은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서피스 카페에 가셔가지고 한번 그 견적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그 견적을 통해 가지고 구매를 했거든요. 아니, 그걸 깜빡하면 할, 이걸 깜빡할 뻔했네. 아까 말씀드렸었죠. 구종 사은품을 받은 게 있다고. 그 구종 사은품 잠깐 또 소개를 드릴게요. 이거를 안 할 뻔했네. 큰일 날 뻔했네. 이게 핵심인데. 일단 첫 번째, 이 백팩 자체가 <laughs> 사은품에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이렇게 로고가 바뀌어 있어요. 로고가. 요것도 또 메고 다니면 또 서피스 뽕 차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런 로고 <laughs> 되게 좋아해요. 가방에 모아놨거든요. 하나하나 꺼내면서 보여드릴게요. 유에스비 허브가 있습니다. 유에스비 허브. 뒤쪽에 보시면 굉장히 많은 포트들을 지원하는 유에스비 허브 지원해 주셨고요. 다음으로 여기 허브를 하나 더 챙겨주셨어요. 이건 이제 저기 거치해놓고 쓰는 느낌이라면 요건 이제 가지고 다니는 느낌으로다가 멀티 허브, 이렇게 로지텍의 엠 삼삼칠 무선 마우스 하나가 있고요. 여기, 여기도 마이크로소프트 이렇게 로고가 있죠. 마이크로소프트 얘는 휴대용 노트북 거치대입니다. 네, 이것도 많이들 쓰시지 않습니까? 노트북 거치대 이것도 하나 또 보내주셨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삼육오 퍼스널 일 년치 블루투스 이어폰이 있어요. 이게 성능이 뭐 어떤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한번 열어서 한번 꼭 써보려고요. 그리고 여기 서피스 슬리브입니다. 서피스 슬리브. 요거 이제 옛날에도 받은 게 하나 있어가지고 여기 이제 하나 있, 있는데 이것도 상당히 고급진 느낌인데 사실은 서피스 랩탑 스튜디오가 되게 두꺼워가지고 여기에 넣고 다닐 수 있을지가 조금 의문이긴 했어요. 여기 노트북 파우치까지. 네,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이렇게 또 돼 있죠. 이 서피스는 조금 이렇게 그 삐뚤어져 있어요. 어, 아무래도 어, 제품에다가 각인을 따로 추가적으로 박아가지고 주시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구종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그리고 백팩까지 아홉. 제가 이거 하나를 구매하고 그 체험단 그 기회까지 주시는데 저한테 이렇게까지 많이 챙겨주시는 게 너무 감사드려가지고 사람을 홀리는 방법을 잘 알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와, 이건 진짜, 이건 진짜 감동이에요. 진짜 언제나 느끼지만 서피스는 감동입니다. 예. 서피스는 감동이에요. 카페에 보시면 또 이벤트들 많이 합니다. 또 이제 가끔 이제 그 깜짝 할인이라거나 이런 상품 챙겨주시는 그런 이벤트 같은 것도 많이 하니까 어, 카페 다들 어, 가입하셔가지고 살펴보시면은 좋은 혜택 받아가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얘네들도 틈틈이 써보면서 영상 찍으면서 그때그때 하나씩 또 리뷰를 해보도록 하죠. 서피스 리뷰 이것저것 할 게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어휴, 꽉 찼다, 꽉 찼어. 오늘은 간단히 이렇게 언박싱과 상품에 대한 감사 인사 드리면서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서피스 마음으로 홀릴 줄 압니다. 서피스. 네, 좋아요. 윤성원이었습니다. 자! 최고! 음. 음.